안녕하세요. 하미주 대표 김영기입니다. 5월 이제 완전한 봄이 왔습니다. 여러분들 샵에 더 많은 부가 함께하기를 기원하면서 어떻게 하면 부, 성공, 머니. 지금 여러분들 미용실에서 고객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객이 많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객이 많이 찾아오는데 이윤이 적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내가 수용할 수 없을 만큼 고객이 많으면 가격 조정을 해서 고가 고객 위주로 해서 전략을 펴나가야만 부가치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부자가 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휴먼 공간이 너무 많다 그러면 여러분 해야 할 일은 가격을 올리는 것이 아니고 가격 내리도 안 됩니다. 가격을 내리지 않고 찾아오게끔 만드는 역할을 해야 한다. 어떻게 해야만 고객이 찾아올까요? 요즘은 네이버, 카카오, 문자, 다른 방법으로 알릴 수 있는 톡을 한다든가 알릴 수 있는 방법이 너무 많습니다. 그것을 하지 않고 왜 우리 집에는 고객이 안 오는가? 안 온다고 남 탓만 하고 있습니다. 옆에 미용실 오픈해서 안 온다. 가격 덤핑을 해서 안 온다. 디자이너가 그만둬서 안 온다. 이 뭡니까? 단작 핑계 대지 맙시다. 자, 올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2023년 하미주는 네이버 활용하자라고 했습니다. 우리 미용실은 네이버 예약률이 몇 퍼센트인지 지금 여러분들이 체크 한번 해보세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미용실 아니면 내 자신 네이버로 예약률이 몇 퍼센트인가? 우리 미용실 네이버에서 얼마나 노출되어가 있는가? 거기에 네이버에 뜨지 않으면 죽은 미용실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미용실입니다. 지금 고객이 내한테 안 온다. 왜 안 올까요? 기술도 좋고 서비스도 좋고 위치도 좋고 인테리어도 예쁘게 차려놨는데 왜 안 올까요? 간단하잖아요. 몰라서 안 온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뭡니까? 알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알려야 할까요? 알릴 수 있는 방법이 너무나 많습니다. 아저씨는 지금 이 영상을 내고 네이버에 올려놨습니다. 유튜브에 올려놨습니다. 페이스북에 올려놨습니다. 그러면 하루에 몇천 명씩 들어가지고 봅니다. 아저씨가 40년 전에도 2,000명 눈을 맞췄지만 지금 또 영상을 통해서 2,000명이 아저씨를 보고 있습니다. 하미주를 보고 있습니다. 카카오하고 네이버 보니까 카카오는 이제 만들어진 지가 한 10, 한 2, 3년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시가총액을 보니까 10몇위가 되어 있더라고요. 25조 원 정도의 시가총액을 자랑하고 있고요. 네이버는 30조 원 돌파를 했더라고요. 네이버가 우리나라 뭐 현대, 삼성, LG, 뭐 포스코 전부 다 합쳐가지고 랭킹 11위 정도 돼가 있습니다. 기가 막히잖아요. 꿀떡 없습니다.
거기는 인터넷 이거밖에 없어요. 컴퓨터 이것만 해가지고 매출액을 우리나라에 30년, 50년 된 기업체보다 기업 순위가 12, 12, 13위 이 정도 안에 들어가는 것 같으면 너무너무 대단한 거 아닙니까? 네이버 매출 작년에 거의 8조 원이 넘었습니다. 올해는 10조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현재 모든 쇼핑은 네이버로 통한다. 결제도 네이버로 다 합니다. 현재 함의주 네이버 예약률이 평균이 26, 7% 정도 네이버 예약으로 찾아옵니다. 26%가 안 되면은 네이버 활용 아닌 겁니다. 네이버 잘 활용하면 정말 정말 쉽게 돈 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네이버 예약률 끌어올리지 못하면 기획실을 괴롭히세요. 어떻게 하면은 네이버 예약률을 올릴 수 있는지. 네이버 예약 올해 2023년 내로 50%까지 끌어올린다면 여러분들 월급이 곱하기 2가 됩니다. 네이버 플레이스, 네이버 예약 리뷰 이벤트, 블로그 리뷰, 온라인에서 최신 리뷰 검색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식사할 때도 마찬가지. 술 한잔 먹는 거 찾는데도 전부 다 네이버로 통하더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자가 되고 싶으면 네이버 미치세요. 네이버를 이용하세요. 네이버는 여러분 이용해가지고 8조 원 매출 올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네이버를 이용해가지고 내 매출 끌어올리고 내 월급 올리는데 네이버를 이용하고 활용해라는 겁니다. 이게 윈윈 아니에요. 네이버에서 기가 막히는 머니를 만들었어요. 네이버페이. 요즘 서울에 미용실 보니까 walk-in 고객이 없답니다. 왜 walk-in 고객이 없을까? 다들 네이버 예약으로 고객이 유입이 되고 있고 오프라인에 고객이 없다. 온라인 안에 다 들어가 있는데 바깥에서 아무리 전단지 돌리고 해봐도 안 된다. 네이버에 홍보하지 않으면 아예 내 미용실은 대한민국에 없는 미용실이 되어버리더라. 잘 나가는 미용실, 미용사들이 네이버 페이로 결제를 하고 있다. 왜 그럴까? 네이버 페이로 결제를 많이 한 순서대로 네이버에 노출을 많이 시켜주고 있더라. 네이버도 장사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도 장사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네이버에 내 이름을 계속해서 올리려고 하면 네이버 페이를 매출 많이 끌어올리주면 우리한테 이익을 많이 주니까 우리도 이 사람한테 이익을 많이 줘야지. 네이버 딱 하면 열면은 함의주가 제일 먼저 이름 넣고 서로 윈윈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잘 나가는 디자이너는 이것을 2년 전부터 네이버페이가 나올 때부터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이걸 활용하고 있더라. 네이버페이 안 하는 미용실 지금도 <laughs> 많이 있어요. 얼마나 정말 시대를 못 읽고 있는 겁니까? 서울에 올라갔더니 몇몇 미용실 네이버페이로 결제를 하니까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야, 기가 막히잖아요. 아저씨가 LG 카드가 처음 딱 나왔을 때 뭐였습니까? 카드로 결제해주는 사람은 10% 할인해줬잖아요. 그거 딱 모방해가지고 네이버페이로 하니까 5%를 갖다가 할인을 해주는 미용실이 있더라고.
여러분들은 지금도 아직 꿈에서 깨어나지 못합니다. 아저씨가 그때 카드 결제하면은 할인해 줬을 때 전부 다 주위에서 저놈은 미친놈이고 바보다. 저렇게 할인해주고 카드를 많이 끊으면 세금 폭탄을 맞는데 왜 저렇게 하느냐. 내 잘 되라고 그렇게 어드바이스 해준 사람 지금 미용실 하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다 망했습니다. 아저씨는 안 망하고 있잖아요. 그게 전략이었습니다. 왜 카드로 결제하라 그랬을까요? 카드로 결제를 갖다가 30% 50% 넘어갈 때 50% 딱 넘어가고 나서 뭐인지 아십니까? 객단가를 올렸습니다. 요금을 전부 다 올렸습니다. 현금을 7만원 8만원 받을 때는 고객님 패스포드 지갑만 딱 열면 인상이 아주 안 좋아졌어요. 그리고 비싸다는 말을 너무 많이 썼고요. 근데 카드를 결제하면서 10만원 하는데도 비싸다고 하는 사람 없고 15만원 할 때도 비싸다고 하는 사람 없고 30만원 해도 비싸다고 하는 사람이 없어졌습니다. 기가 막히잖아요. 네이버페이로 끊어보세요. 가격을 5만원 비싸게 3만원 비싸게 해도 비싸다고 하는지 안 하는지. 네이버페이로 결제하면은 10% 적립해 줘보세요. 그렇게 하고 10,000원 올려보세요. 10,000원 올린 것이 비싸다고 하는지 싸다고 하는지. 이게 인간의 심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심리책을 봐라. 인간관계 공부해라. 공부가 답이다고 이야기한 이유가 여기였습니다. 네이버 페이로 결제한 고객님, 네이버에 후기 남겨달라고 신신당부해봐라. 그러면 후기 몇 개만 남겨주면 한 고객 한 고객 이게 쌓이게 되면 20, 30개, 50개, 100개가 되면 네이버에 제일 위에 여러분 이름이 올라내렸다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고객님이 뭐 보고 선택하고 찾아갔습니까? 네이버 후기를 가장 신뢰했습니다. 여러분 이야기는 말을 안 믿어요, 고객님이. 그런데 고객님은 고객님의 말에는 쫑깃합니다. 여러분들 맛집 찾아갈 때 어땠습니까? 후기 글 보고 찾아갔지 않습니까? 똑같아요. 네이버와 함께 상생해야지 네이버를 배척하고서는 살아남을 수가 없다. 지금 여러분들은 이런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네이버 세상에 푹 빠지지 않고서는 여러분들이 경쟁력을 가질 수가 없다. 아시겠어요? 이제 미용실 인테리어가 아니고 네이버에서 우리 미용실 인테리어가 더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1등으로 나오는 미용실이랑 똑같이 우리 미용실 만들어 놔라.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조금만 머리 쓰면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공부 조금 해서 한 개씩 한 개씩 하면 여러분들도 달인이 됩니다. 한이주에서 네이버 교육도 많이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신청해서 들으시고 네이버 세계에서 여러분들 부자가 되세요. 방법은 이것밖에 없다. 2023년도는 네이버하고 협업을 해라. 올 1부 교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